날 세 개 치고 하다 쳤단게.
여덟 장 깔고.
요, 여러고 나라.
어.
넉 장씩 넉 장씩.
넉 장씩?
응. 그래, 뭐, 네가 이거 알면 뭐, 치도 않을, 안, 누구하고 여기서 네가 또 치그래. 여기 여자들도 안 치지.
어.
그런다게.
몇 장 깔아? 네 장?
음, 음.
총 그럼 여덟 장씩 갖는 거야, 엄마? 아.
<laughs>
그렇게 하고 여덟 장씩 치고 이제 시작한다는 거지.
그렇지. 그럼 여가 똑같은 것이 요 습장 관리야.
응. 어. 그럼 어, 엄마부터 내봐, 일단. 한 장. 무엇을 먼저 먹어야 돼?
말하자마나 화투가 돈 내기 친다고 하면 아주 땡 잡았다.
어.
육백 통 들어왔다. 이건 네 개가 육백 통이야. 아침부터 여간도 재수가 좋다야.
그러니까 오늘 재수 졸란가 봐.
응.
와, 그게 어떻게 엄마 네 개가 한꺼번에 들어와?
그럴게.
어, 나 또 내 건 보면 안 되지, 엄마가.
아니, 아, 나는 속옷이 역다서 끌라고요.
음, 그놈을 내 건디.
다 나나 어떻게 이것이 여섯 넉 장이던데.